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호입니다. 오늘 제가 좀 웃기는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전화를 받습니다, 제가. 네, 김대호입니다. 예? 아, 차가 뭐냐고요? 제 차는 람보. 아, <laughs> 여기까지만 합니다. 뭐, 또 차 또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뭐, 연봉이 어떻게 되냐고요? 연봉은 뭐, 한 3천 됩니다. 뭐요? 뭐, 연락 그만하자고요? 아, 나, 막, 연락하기 싫으면 치아보면 되지, 뭐라 카소? 아, 내 연봉이 3천만 원이 아니라 3,000달러, 3,000달러. 뭐, 다시 만나자고. 아, 저, 됐어. 3,000달러가 얼마인 줄 아요? 에헤이, 350억이요, 350억, 3,000달러면. 내가 당신 같은 여자 왜 만나? 끊어있어. 에레레레레레, 에게게게게게. 아따, 내가 뭐 물로 보이요? 뭐요? 바보로 보인다고. 아따, 이 아가씨 희한한 아가씨네. 나는 당신 같은 아가씨 필요 없어. 알겠어? 끊어있어. 띠리리리리, 띠리리. 네, 반갑습니다. 김대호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형님. 요즘 막 수입이 없습니다, 형님. 뭐, 예? 아, 형님, 그게 아니고, 예. 아까 통화했던 여자 형수님이라고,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형님. 그거 아니고, 예. 이 여자, 아니, 아니. 그 형수가, 예. 뭐, 장난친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작업을, 아, 아닙니다, 형님. 아, 먼저 작업을 걸라고 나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나도 뭐, 한 방 미기지, 예. 3,000달러라고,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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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형님, 그게 아닙니다, 형님. 아, 형님, 저는 백수입니다. 영원한 백수. 백수지만은 남한테 뭐, 손 벌리고 이러한 성격 아닙니다, 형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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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잠시 후. 띠리리리리. 예, 여보세요. 김대호입니다.
아, 형수님. 아, 형수님 때문에 내 지금, 와, 형님한테 내 지금 욕 들었지 않습니까? 아, 장난은 또 뭐 그런 장난치이소. 와카요, 형수요. 아니, 뭐, 내랑 뭐, 왼수지이소. 와, 형수님이 지금 잘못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왜 전화번호도, 아니, 형수 전화번호 아니구만. 뭐, 오빠, 오빠, 4444. 아니, 이 전화번호도 희한하네. 오빠, 오빠, 4444. 아니, 뭘 산다고요? 아니, 전화번호도 그렇고, 막, 아, 형수요. 이 전화번호 누구 거요? 뭐요? 우리 형님 거. 하따, 막, 우리 형님, 막, 조만간에 형수랑 이혼하겠네. 와요? 아니, 내가 막, 뭐 틀린 말 했어? 형수가 나한테 그 장난식으로, 아, 그런 거 전화하면 되겠어? 아, 끊어있어. 잠시 후, 띠리리리. 아, 예, 형님. 와, 형님. 아, 형님까지 나한테 장난칩니까? 와, 그렇게 할 일 없으면요, 형님. 그 애나 좀 보이소, 애. 예, 예, 예. 그 애나 보이소, 예, 예. 예, 형님, 전화 끊겠습니다. <laughs> 아, 이것도 상당히 힘듭니다. 아, 요즘 뭐, 이렇게 보면은, 이 코로나 시대 때문에 이 사람들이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전 국민 중에서 한 80%가 상당히 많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돈 때문에 서로 빌려주고 받고 이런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돈 가지고 사람 잃고 이렇습니다. 사람 잃는 것은 진짜 안 좋거든요. 돈 빌려줄 때는 쉽게 빌려줄 수 있지만은 받을 때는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돈 빌려줄 때는 아예 그냥 내가 줬다, 내가 줬다 라고 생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는 여러분 돈거래 같은 거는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난도 재밌는 장난 치시고 항상 웃으면서 코로나 이겨냅시다. 예, 오늘은 뭐 그렇게 웃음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